네, 실명조 간명통변. 이번 시간에는 적천수 천미의 관살혼잡격 편에 나와 있는 명조를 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관살혼잡이라 그러면 대개 흉한 걸로 보죠. 그런데 적천수 천미에 보면은 무슨 말이 있냐면은 관살혼잡 레문화 유가 유불가, 관살혼잡이 내게 와서 묻는다면 이런 뜻이죠. 유가 유불가, 가한 것도 있고 가하지 않은 것도 있다. 그러니까 관살혼잡이 괜찮은 것도 있고 괜찮지 않은 것도 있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또 무슨 말이냐면은 비견 여겁재 양우자 관가 사 살 혼야 그랬어요. 비견 겁재를 두 개를 모두 만나고 있으면, 비겁이 두 개 다 있다면은 그런 말이죠. 관이 살을 혼잡 섞어서도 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관살 혼잡이라고 해서 이제 일방적으로 나쁜 게 아니고, 만약에 비견 겁재가 모두 있고 일간이 이제 강하다면은 관살 혼잡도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대개는 이제 관살 혼잡이 어떤 역할을 할 때는 또 그게 나쁘지 않죠. 예를 들어서 재극인의 상황인데 관살이 혼잡돼 가지고 재와 인 사이를 관살 혼잡이 통관시키면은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식신격의 관살 혼잡 같은 거는 아예 성격으로 보죠. 그러니까 관살 혼잡이 됐다고 해서 모든 사주가 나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죠. 적천수 천미에서는 이제 이 사주를 어떤 관점으로 보냐면은, 적천수 천미는 이제 억부론이죠. 일간이 강하냐 약하냐, 억부용신법. 그래서 만약에 이 사주의 일간이 강하냐 약하냐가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강약을 일단 판단하는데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은, 요 이제 병정화가 관살이 있어가지고 지금 약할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일간을 극하니까. 특히 이제 병화는 요렇게 생지를 얻었다 그랬어요. 병화가 인목에서 12운성으로 생지가 되죠.
그 다음에 요 정화, 정관은 요 오화에서 건록이 되죠. 록지가 되죠. 그러니까 그 관살이 굉장히 강하다. 그런데 일단 경금이 가을에 태어났죠. 등령을 했다 이 말이죠. 계절을. 6월이면은 이제 굉장히 경금이 강한 그런 계절이죠. 그리고 요 진토가 요 화들을 전부 화인데 화를 이렇게 기운을 설기해 가지고 일간을 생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신약한 게 아니고 중화를 이뤘다 그랬어요. 중화. 그러니까 아주 좋다 이런 뜻이죠. 이 억부용신법의 이상은 바로 중이죠. 중. 가운데 중자. 너무 신약하지도 않고 너무 신강하지도 않고. 그래서 이 적천수천미에서는 이 사주를 중화를 이룬 사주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런데 이제 관살 혼잡은 일단 좋지 않으니까 관살 혼잡만 해소되면은 좋은 사주가 된다, 좋은 운이 된다, 이런 이제 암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현실이 어떠냐 하면은 이 경자대운이 굉장히 좋았다 그래요. 경자대운에 여기에 이제 과거 급제를 해서 이제 벼슬길에 나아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신축 임인대운도 잘 나가가지고 요 임인대운 같은 경우에는 가야금을 타면서 여유 적적하게 이제 살았다. 운이 좋았다 이 말이죠. 이제 계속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런 그 억부용신적인 억부론적인 그런 관점이 아니고 정확하게 격국론으로 이제 판단을 하면은 어떻게 되나를 한번 살펴보면은 6월에 경금이니까 여기 양인격이죠. 양인은 다섯 가지가 있죠. 갑병, 무경, 임이 그 월지가 지지로 겁재가 되는 그것이 바로 양인격이죠. 양인격은 관살 혼잡이 되면 흉하죠. 왜냐하면 용신이 관살 혼잡이니까. 관살 혼잡이 흉한 게 용신의 관살 혼잡이 가장 흉하죠.
용신이 관살혼잡이 되는 경우가 언제예요? 바로 정관격이나 칠살격이나 그 다음에 월겁격, 양인격, 이렇게 네 가지 격의 경우에 용신이 관살혼잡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매우 안 좋은데 거기다가 지금 이제 관살혼잡이 해소가 안 되고 있죠. 그런데 보면은 경자대운에 이제 적천수 천미에서는 좌우충돼서 그랬다 그러는데, 우리 이 자평진전의 격국론적인 관점은 그게 아니죠. 자하고 진하고 회지해서 동해가지고 그 머리 위에 있는 병화를 제거한 거죠. 그래서 요거는 요운은 제살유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제살유관으로 성격이다. 그 다음에 신축대운은 신은 이제 병신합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합살유관이 되죠. 합살유관. 그 다음에 임인대운은 이렇게 정임합돼서 여기는 합관유살이 되죠. 합관유살. 물론 임인대운은 이제 이 무토가 조금 방해를 해요. 세운에 따라서는 무토 때문에 이제 폐운이 될 그 세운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는 이제 운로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억부용신적인 관점을 여러분들이 이제 터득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수많은 케이스를 알아야 되고 아주 어렵죠. 근데 자평진전의 격국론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은 매우 간단하게 성배를 판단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